그래. 야. 아, 근데 내가 정말 그랬어.
너 그 말 한 거는 기억은 나?
응.
너 정말 잔인했었어 그때.
너 그때가 처음이었지.
야, 누가 먼저 옷을 벗겼는지 기억 안 나?
내가 먼저 내 옷을 벗었지. 그 다음에 네 옷 벗겼고. 너 막 꾸물대면서 옷을 다 벗긴 했는데 양말만 안 벗었잖아.
양말을 안 벗었어?
어, 다 벗고 양말만 남겼잖아.
나 그때는 너랑 자면 평생 함께 할 줄 알았다. 괜히 잤어?
영광인 줄 알아. 나 같은 여자랑 또 언제 자보겠어.
난 후회돼.
그럼 나 안 마실래. 이 쫌생아.
와, 너 욕하는 게 매력이었지. 한번 해봐.
쫌생이.
너무 약하잖아.
뭐 더 센 거?
더 심한 욕 해봐.
음.
그 너, 너 그때 기억나? 그 침대에서 막 할 때마다 나 간다.
야, 내가 그러면 좋아했었잖아.
아, 대체 왜 저러나 싶었지. 옷을 다 벗고는 나 간다! <laughs> 나 간다고! 막 이랬다니까. 얘야. 손 내밀어봐. 저쪽 손. 담배 몇 대는 더 피워야겠다, 야. 아,
어, 아들. 호텔에 있어. 어? 왼쪽? 짠. 보여? 오른쪽? 오른쪽. 자, 잘 보여? 알았어, 알았어. 에휴, 엄마는? 음, 눈 붙이면 바로 갈게. 아, 알았어. 응.
우리가 왜 헤어졌지?
왜 중요해? 헤어지고도 다시 만난 게 중요하지. 뭐 요즘 어떻게 지내?
여전하지 뭐. 돈 되는 일이면 뭐 뭐든 다 하고 아직도 남자 보는 눈 없어서 다 하고만 살아. 얼마 전에 그 가짜 외국인이랑 만났는데 그나마 있는 돈도 다 뺏겼잖아. 내가 일 년간 영어도 배웠거든.
너 설마 믿는 거야? 아, 정말 진짜 못 말려. 하여튼 뭐든 다 믿는다니까.
난 울리니까 신나지.
너 내가 내 집 못 지내게 말했지.
내가 어떻게 지내나 궁금한 거야.
나 결혼했어. 나 설날 지나면 미국으로 이사가 베벌리힐스에 큰 저택 샀거든.
또 거짓말.
아니야. 아, 진짜 사실대로 말하면 또 안 믿는다니까?
<laughs> 아니, 이 말은 뭐가 사실이고 뭐가 거짓인지 늘 헷갈려.
그래, 뭐 선의의 거짓말은 우리 둘 다 자주 했었잖아.
그때 네가 안 떠났으면 그 이후에 우리 좀 달라졌을까?
음, 그때 네가 용기 내서 지하철에 올라탔다면 난 너랑 평생 함께 했을 거야.
그때 우리가 안 헤어졌으면?
그래도 결국엔 뭐 헤어졌겠지.
뭐 만약 그때 우리가 돈이 많아서 큰 소파가 있는 큰 집에 살았더라면,
음, 너가 끊임없이 바람 피웠겠지.
이도저도 안 따졌으면 결혼하지 않았을까?
음, 진작에 뭐 이혼했겠지.
너가 끝까지 내 곁에서 견뎠으면?
너가 성공을 못했을걸?
뭐 애초에 서울에 안 갔다면?
네 바람대로 뭐 다 됐다면.
결국 다 가졌겠지.
응, 서로만 빼고. 아니, 진짜 너무 웃기지 않아? 너 아내가 될 뻔했는데 지금 내연녀 취급받고 있잖아. 널 만날 때마다 되는 일이 없다니까. 기차도 끊기고 비행기도 못 뜨고 심지어 이제 도로까지 꽉 막혔어. 또 무슨 나쁠 일 생길지 말 좀 해봐.
여기서 뭐, 뭘 더 바래.
네가 아니었으면 내가 서울에서 오래 버텼겠어? 야, 너는 상 받아야 돼. 최우수 전 여친상.
응, 맞아. 그 정도는 줘야지. 나 만났던 남자들은 전부 다 잘 됐거든. 응. 아주 예전에 만났던 남자들부터 최근에 만났던 남자까지 전부 다 잘 먹고 잘 살고 있더라. 전 남친들만 뭐 땡 잡은 거지. 나 정말 끝내주지.
끝내주긴. 짠하지.
너 지금 잘못 살고 있구나. 내가 왜 죽어라 서울에서 버텼게? 응? 난 알았거든. 진주를 떠나지 않으면 내 인생은 뻔할 거라는 거. 너도 지금 그렇잖아. 결혼해서 아이 낳고 화목하게 살면서 안정적으로 직장 다니고 있고. 네 미래가 그려지지 않아?
음, 그래. 아, 네 말이 맞다.
야, 구현중,
음.
나 좀 봐봐.
아,
I miss you.
나도, 나도 보고 싶었어.
아니, 내 말뜻은 널 놓쳤다고. 옛날 일이 바로 어제 같아. 너 아직도 유치하게 굴고 있잖아. 너 옛날하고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어.
음.
음. 야, 가장 슬픈 거는 나는 허, 슬퍼할 자격도 없는 거다. 그리고 나 이제는 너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. 나 그럴 자격이 없으니까.
나 사랑하긴 했어?
너는?
나는,
넌 날 사랑했어?
음, 나는 너 늘 사랑했어.
음.
우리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?
우리 아빠가 말한 대로 어딜 가든 고향이 될 수는 없는 것 같아. 아빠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늘 너 생각하셨어. 한 번 운전하다가 너가 빨간 스포츠카 타고 가는 거 본 적 있다. 나 바로 쫓아갔는데 아, 어찌나 빨리 달리는지 나 바로 놓쳤어. 진짜 아쉽더라. 너 그 빨간 스포츠카 기억나?
응.
번갈아 가면서 탈 수 있게 두 대 사주겠다고 약속하셨잖아.
나는 빨간 스포츠카 탄 적 없어. 너가 나 보고 싶어서 바꿔주고 온 거겠지.
이제 가자.
그때 서둘러 떠났었는데 이번엔 제대로 작별 인사하네. 잘 지내.
잘 지내.
그, 너가 하늘에서 별 따다 주고 바다에서 진주 캐다 준댔지.
야, 너도 곧 그런 사람 만나게 될 거야. 어?
응,
우리 둘 다 잘 될 거야.
그래.